어리석은 것이 됐다 그랬어요. 어리석다. 왜 어리석다 그런지 아십니까? 왜 어리석다 그러냐면은 이들은 신들을 섬겨요. 그 로마나 헬라나 신들이 12신이 있어요. 12신. 뭐 미의 신도 있고 술의 신도 있고 뭐 지혜의 신도 있고 바다의 신 뭐 이게 다 있거든요. 다산의 신도 있고. 그런데 그 황제가, 로마 황제가 나도 신이다. 그래서 하나 더 하라고 그랬어요. 자기들 신 섬기라고 그랬어요. 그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 그 헬라인이라는 사람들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뭐 자기들이 신을 섬기는데 숟가락 하나 더 꽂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유일신 아닙니까? 하나님만 신 아니잖아요. 신이잖아요. 딴 신을 섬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 신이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어리석은 사람들, 아니 하나 더 섬기면 되지 뭘 그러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들을 보기엔 어리석다 그래, 어리석어 보인다 그래요. 근데 우리 유일신이다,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가난하게 되고 정규직을 갖지 못하고 정식의 직장 갖지 못하게 되고 무슨 가게 하나도 제대로 얻지 못하고 이렇게 되니까 가난하게 살았죠. 가난하지만은 그러나 너는 실상은 부자야. 지금 현찰 없어도 너는 부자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재벌의 아들이라 돈 싸갖고 다닙니까? 재벌의 아들이 돈 싸갖고 다녀요? 아닌 거예요. 그거 다 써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우리는 실상은 부자인데 지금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원하시면은 돈은 한국은행에 있는데 그분이 원하시면 그건 내 거 될 수 있어요. 믿으십니까?
아멘.
근데 그게 필요 없잖아요. 그죠? 돈 때문에 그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런 것이죠. 우리 항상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건 명령입니다. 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사실은 허락입니다. 항상 기도해도 좋다 얘기입니다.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과 대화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대통령과 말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예전에 오래전에 전두환 씨가 대통령일 때 그분과 독대하려면 1억이 든다고 그랬어요. 1억. 1억까지가 이제 독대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아마 그때 1억은 지금 한 10억이 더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과 이야기한다는 게 얼마나 특권입니까? 사실 기도하는, 언제든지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 하는 얘기는 언제든지 기도해도 좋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들 고장로님한테 전화할 때 <clears throat> 밤 1시, 2시 전화할 수 있어요?
못하죠? 저도 그래요. 어떤 분에게 전화를 아무 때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화해야지 하다가 시간이 너무 일러. 그러니까 내가 좀 이따 전화해야지. 그러다 뭐 일 보다 보면 다 잊어먹었어. 그러다 밤이 돼서 아니, 전화를 잊어먹었네. 또 너무 늦었어. 12시가 지났어. 못 전화. 내일 해야지. 그러다가 전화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든지 기도하라, 전화라는 거예요. 24시간 언제든지 1시, 2시, 3시 다 좋다 얘기예요. 왜? 하나님 주무시질 않으니까. 이 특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독교인은 무슨 재미로 산지 아세요? 기독교인은 여러분들 무슨 재미로 삽니까? 무슨 재미로 살아요? 기독교인은요, 기도하는 재미로 살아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재미로 사는 거예요. 근데 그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폴레옹 군대를 무너뜨렸던 그 월터로 전쟁에서 했던 장군이 있어요. 그 장군이 하루는 부관에게, 야, 나 기도할 테니까 30분 후에 깨워라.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근데 부관이 가서 깨우려 보니까 너무 진지하게 기도하면 깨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갔다가 1시간 후에 또 왔으니까 또 그래요. 또 가서 2시간 후에 갔더니까 너무 진지해 도무지 깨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3시간이 됐어요. 3시간 돼도 역시 그래요. 그러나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작전회의도 있고 뭐도 있기 때문에 장군님, 장군님 시간 됐습니다. 깨우니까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야, 벌써 30분 되니? 3시간 기도하고 30분보다 더 짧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 맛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재미로 사는 거예요. 기도 날짜 적어놓고 어떻게 응답했는지, yes 했는지 no 했는지 어떻게 대답했는지 그 적으면 그 재미로 사는 거예요. 그 맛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근데 기도했는데도 왜 응답이 안 되느냐? 잘못 구하기 때문에 되는 거 있고요. 그것도 양을 채워야 돼요. 기도의 양을 채워야 돼요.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그 기도할 때 빌기를 다하매, 빌기를 다하매 그래요. 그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 성도 7바퀴를 돌아야 되잖아요. 그죠? 갈멜산에 엘리야가 기도할 때 7번이나 기도했지 않습니까? 한두 번은 안 돼요. 그 낙심하지 마세요. 사탄은 봐, 니는 안 들어 하는데 속지 마세요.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 양이 차이가 7번 할 때 되지 않았습니까? 나아만 장군도 뭐랍니까? 요단 가서 목욕해라. 몇 번 하라고 그랬어요? 7번 했어요. 그러니까 그 7번은 완전 숫자 아닙니까? 그 끝까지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다 보면은 잘못된 기도는 하나님께서 수정시켜 주시고 하여튼 기도하게끔 만들어니까 그 맛 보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기도하는 즐거움을 맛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 364장, 364장에 뭡니까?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아멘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게 모든 일이 감사하는 게, 일이 내 기도 응답돼도 감사하고 안 된 것도 감사해요. 학교 떨어진 것도 붙어도 감사하고 떨어져도 감사해요. 왜? 떨어져야 딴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한 거예요. 나는 앞을 못 내다 보니까 아 이거 불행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닌 거예요. 요셉이 끌려갈 때 아까 누가 지금 원망할 거라 했죠. 그게 사실 그때는 원망스러운 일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형들에게 인신매매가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되죠. 하나님은 말이 되게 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안 된 것도 감사하고 잘 된 것도 감사하고 응답돼도 감사하고 안 돼도 no도 응답이니까요. 왜? no가 응답된 건 더 좋은 걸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나 성도나 마찬가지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그 뉴욕 효신 장로교회 교회 있는데 3대 그 담임 목사를 했는데 <clears throat> 그 교회가 40년이 됐어요. 1984년에 개척을 해서 했는데 그 1994년에 한 10년 만에 교회가 건축을 했어요. 네. 건축을 했는데 건축한 지 3년 만에 1996년에 가스 폭발로 이 교회가 다 타버리고, 폭발이 돼서 다 타버리고 말았어요. 그 방지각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그 방지일 목사님의 사촌 동생인데 그분 가서 만나 얘기하는데 그랬어요. 새벽 기도 가려고 했더니 뭐 그냥 앰뷸런스 뭐 그냥 놀라게 그 경찰차가 쫙 있더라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 교회가 불탄 거예요. 그 낙심을 해갖고 있는데 성령께서 그 말씀을 주대. 야, 넌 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를 했더니 너는 지금 뭐냐? 낙심되지 않습니까? 교회가 그렇게 했는데 아직도 빚이 있는데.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듣고서 그래서 그 폴리스 라인 그 노란 줄 치잖아요. 거기에서 기도했대. 그래서 하나님, 이 교회가 불탄 걸 인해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 기도했대요. 대단한 분이죠, 사실. 낙심할 만한데. 그랬는데 며칠 후에 코스타리카에서 선교사가 전화가 왔대요. 뭐더니 뭐냐면 선교 교회를 지어달라고 그래. 선교지에서 코스타리카에서 교회를 지어달라고 그러더래서 아, 우리 교회 소식 못 들었냐고. 못 들었다니까. 우리 교회 지금 불이 났어.
그랬는데 3일 후에 또 다시 전화가 왔더래. 그래도 지어달라고 그러더래. 그래서 이게 성령님의 음성이라 이렇게 듣고, 아니 그렇잖아요. 불났는데 교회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미친놈인가 그럴 수 있지만, 아, 이게 성령께 그런가 보다. 그래서 교인을 몰았대요. 그래서 교회가 불탄 소식을 듣고 그 교회에서도 헌금을 해서 한 3만 불이 들어왔대요. 3만 불. 3만 불이 들어와서 그 교인들을 모아놓고, 우리가 이 교회를 다시 짓는 일은 요원한 일이다. 근데 코스타리카에서 이 교회를 져달라고 그러는데 우리 그거 그냥 져주자. 이거 하려면 이거 그건 어림도 없으니까 3만 불 그거 어림도 없으니까 그냥 이거 져주자. 그래서 그 장로님 한 분이 은퇴한 분이 있어갖고서 그분한테, 그분이 목수했대요. 그분이 소원이 교회 짓는 게 또 소원이라네, 한 번 짓는 게 소원이라네. 그래서 그 3만 불 줘서 교회를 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가스 폭발해서 도시공사에서부터 가스 그 행사로부터 340만 불이 왔대요.
아멘.
3만 불 보냈는데 10배가 100배가 오던 거예요. 100배. 340만 불이 왔대요. 그래서 교회 빚 없이 빚 하나 없이 다 짓고, 그리고 건물도 3개를 샀대요. 만일에 그때 그냥 자기 했으면 다시 했으면은 아직도 그 은행에서 빌린다 그 월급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31배 100배를 지켜주더라는 그 말이에요. 우리 어딥니까? 선한 목자교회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유기성 목사님이고 지금 김다희 목사가 했는데, 유기성 목사님이 그 교회를 갔을 때 교회를 짓다가 말았어요. 중간 됐는데 은행 빚이 240억이에요. 240억. 그런데 일본에서 선교사가 교회를 짓는데 7만 불이 7억이 필요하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당회를 소집하고서 이거 그러니까 뭐, 아, 우리도 지금 빚도 하게 된데 뭐 그러냐고. 그러니까 뭐 그냥 하려니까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그걸 줬대요. 7억 불을. 그래서 그 은행에다 가서 사정했고, 당시 빚도 못 갚고서 무슨 또 7억을 또 빌리냐고. 그래서 그렇지만 해서 사정을 해서 이렇게 해줬대요. 그래서 지금 선한 목자교회가 얼마나 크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교회도요, 이 교회는 헌금하는 게 뭡니까? 그게 선교 아닌가? 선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개인도 마찬가지니까 범사에 감사라. 감사의 조건을 가지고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추수감사헌금 얼마씩 하셨어요?
대답하지 마세요. 근데 아마 그래서 하나님 그 난리를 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 인천중앙교회 군목제대하고 인천중앙교회 79년도에 이제 부목사로 갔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감사절 앞두고선 교역자들 다 모아놓고선 말씀하기를, 헌금은 부활절 헌금은 월급의 그 사례금의 4분의 1을 내라. 추수감사헌금은 사례의 반을 절반을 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해요. 그렇게 저도 그렇게 하고 우리 교인들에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추수감사헌금, 오늘 추수감사헌금이네. 추수감사헌금은 월급의 절반 내라. 부활절은 4분의 1이다. 나머지 뭐 맥주 감사하는 것은 이제 다른 수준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 교인들도 그렇게 했더니 몇 명이나 말 들었을까요? 우리 아들만 들어서 딱 한 명. 우리 아들만. 여러분들 시험 들지 마세요. 담임 목사가 아니고 난 가는 사람이니까 그냥 좀 흘려보내면 돼요. 그러나 혹시 여자가 어떤 한 사람이 들을 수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 날 이거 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래서 월급의 절반을 드려요. 15년 전인데 그거 추수감사금은 200만 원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은퇴하고 나서 지금 이제 제가 청주에 살거든요. 집 오창에 사는데 아빠는 가서 야, 너 추수감사금 얼마 내냐? 200만 원이요. 그래요. 야, 좀 올려야 되지 않냐? 그래 내 불 같다 그래요. 오늘 이제 추수감사절 지나고 하면 돼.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얘기해 주는데, 아까 내가 이제 고장님 잠깐 얘기했는데, 우리 아들 결혼할 때 15만 원 드리고 결혼을 시켰어요. 15만 원. 무슨 결혼을 15만 원 드리냐? 그 청주에 그 동아아파트라고 아파트를 효성에서 몇 개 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그래서 살림하면은 이제 들어가 아니면서 이렇게 단체가 몇 명 들어가거든요. 거길 갔어요. 거기 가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고. 그리고선 거기에 이제 입주하면은 그 수리비가 200만 원이 나와요. 200만 원 이치 그 수리하는 거예요. 그게 다 그 돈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고 나고 190만 원이 가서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연락하기를 이 수도꼭지가 이걸 안 했다고 해서 그 수도꼭지 값 15만 원만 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그 아파트가 몇 평? 28평짜리예요. 28평 살고 지금은 34평에서 살고 있어요. 자기 집으로. 뭐 여러 가지 복중은 시간 관계 이렇게 다 말하지 못합니다만 하나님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 나중에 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아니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 돈이 부족해서 여러분들 돈 달라고 그러겠습니까? 엘리야가 그 과부에게 갈 때 있잖아요. 물 좀 달라고 그랬더니 먹을 거 가져오라잖아요. 근데 나 그 먹을 거 나 먹고서 우리 아들 먹고서 이제 마지막 먹고 죽을래 그런다 그러니까 그랬잖아요. 나머지 갖고 오라. 아니 벼룩의 간을 빼먹지 그래 마지막 먹고 아들과 먹고 죽을래 그러니까 그걸 달라고 그래요? 그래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 가뭄의 끝날까지 그 통에 기름이 꺼지질 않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돈 부족해서 여러분들 주머니 원하는 거 아니에요. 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감사라는 거는요. 이 감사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과거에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추수감사 헌금 낸 건 한 해 동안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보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거예요. 근데 그것은 또 뭐냐면 미래에 받을 축복의 씨앗입니다.
아멘.
와, 이렇게 감사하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받을 축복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30배, 60배, 100배를 줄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돈이 부족해서 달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편 보면요. 한번 시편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내가 시편 50편 9절부터인데요. 내가 네 집에 수소나 네 우리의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부족해서 여러분들 돈 주머니 틀리는 게 아니에요. 주고 싶어하는 거예요. 근데 감사 오늘 한 것은 앞으로 받을 축복의 씨앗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나니까 우리 장인은 장례 치르고 났더니 왜 치르고 나면 다 부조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처남들이 보더니 어우, 이렇게 많이 됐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거 보면서 이게 이거밖에 안 돼서 내가 어떻게 해줬는데 이거밖에 안 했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앞으로 넘치게 한 사람은 더 도와줄 것이고 많이 도와줬는데 한 사람은 아마 좀 힘들 것 같아요. 하나님도 그래요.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이거밖에 못하니? 저는 천국 가서 보고 싶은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과부예요. 과부. 과부의 두 렙돈. 주님은 칭찬했잖아요. 가장 많이 바쳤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분이 나중에 어떻게 사는지 이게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한번 그분 만나갖고 그 후에 어떻게 사셨어요? 한번 내가 꼭 묻고 싶어요. 굶어 죽으셨어요? 굶어 죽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주님이 칭찬했는데. 아마 이 소리 하라고 여러분들 나를 여러분들이 보낸지 모르겠어요. 한번 여러분들 하나님한테 허리띠고, 우리 그 신성종 목사님이라고 충현교회 목사고 우리 신학교 학장됐던 분인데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리띠를 조이면은 그래 누가 더 조이나 보자 한 개 더 조여준대요. 그런데 허리띠를 풀면은 하나님도 허리띠를 푼대요. 그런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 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바라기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어떤 분은 내 말을 듣고 한 사람은 나중에 제 이름을 기억할 겁니다. 하나님 그 김종기 목사라는 분이 왔는데 그 얘기해서 내가 한번 해봤더니 이랬다면 간증을 듣지 않겠나. 그 듣기를 저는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장 기뻐 원하시는 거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친히 맛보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